하이탑 스니커즈입니다. 굽은 오 센티미터 정도. 뒤태는 요런 느낌. 소재는 가죽이에요. 그리고 끈 조절 이렇게 딱 고정이 되어 있는, 음, 끈 조절 할 필요 없는 그런 디자인이고요. 쿠션이 되게 좋아요. 폭신폭신해요. 빈티지 스타일의, 어, 워크고요. 얘는 투톤이 이렇게 들어가고 굽은 사 센티미터. 어, 이 아이도 되게 폭신하고요. 아주 편안한 워크입니다. 이 아이는 스니커즈인데, 어, 아이보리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 나오고요. 굽은 사 센티미터, 속굽까지 치면 사 센티미터거든요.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고 이쁜 그런 아이입니다. 쿠션은 너무 좋고요. 사이즈는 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나옵니다.